안녕하세요. 농어촌희망재단과 달성군장애인복지관이 함께하는 농촌교육문화복지지원사업의 아로마테라피스트 박희숙입니다. 네, 오늘은 주방 고체 비누 바를 만들어 보겠는데요. 여기 비누 베이스, 다른 잔여물 흡착하는 거에 콘스타치, 그리고 에센셜 오일 세정 효과 있는 레몬, 레몬그라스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동봉되어 있는 컵에다가 비누 베이스를 다 부을게요. 제가 백사십 그램을 계량해 놓은 겁니다. 자, 요거를 전자레인지로 숑 한 이 분 정도 돌리니까 되는데, 개인적으로 다 집집마다 렌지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중간중간 확인하시면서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이렇게 녹여주시고요. 그리고 콘스탄치 가루를 넣겠습니다. 넣고 이렇게 레몬, 레몬그라스 에센셜 오일도 이렇게 약간 가루 제형이 조금 남아있는 애들은 조금씩 없애주시고, 지금 물기가 조금 많이 묽어서 조금만 굳힐게요. 아까보다 조금 농도가 있게끔 이 정도 되었을 때 이렇게 끈을 매듭 부분을 담그셔야 돼요. 매듭 부분이 좀 충분하게 들어가게끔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살짝만 걸쳐두는 걸로, 다 담그는 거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걸쳐두고 완전히 다 굳힐게요. 대략 한 1시간 정도 굳히니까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조금 옆을 매만지셔가지고 빼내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예 편하게 가위나 이런 걸로 딱 찢으시면 더 편해요. 요렇게 짠. 요렇게 매달아 두고 주방 세제 같이 일반 물 세제 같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요렇게 매달아 두신 다음에 수세미로 요렇게 해서 설거지 하는 걸로. 네, 잘 한번 사용해 보세요.